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으악! 이 녀석들은 누구야?
새로운 사우루스들이 모두 모였다.
맘모스도 있다고.
우와, 못 보던 녀석들이 한가득 있네.
모든 사우루스들이 총집합했어.
좋아, 그럼 오늘은 모든 사우루스들을 구덩이에 넣어버리자고.
재밌겠다.
그 전에 이 녀석들의 파워를 테스트해보자구.
스피커 사우루스.
온몸에 스피커가 달려있다.
그 다음은 아코디언 맘모스.
코가 진짜 신기해.
그 다음은 하프 사우루스. 머리갈퀴랑 등갈퀴에 하프가 달려있다고.
그럼 스피커 사우루스부터 출발!
뭐야, 뒤뚱뒤뚱 귀엽잖아.
엄청난 스피커 음파 공격이다. 뜨시 뜨시.
오, 별론 것 같은데?
어, <laughs> 아니, 별로라니.
한 명씩밖에 못 죽이잖아.
어, 인정.
그만하고 들어가라고.
응, 알겠어.
걷는 건 뒤뚱뒤뚱 너무 귀엽다.
나처럼 귀엽긴 하지.
왜?
자, 그럼 그 다음 아코디언 맘모스 출발해볼까?
우와, 진짜 크다.
자, 간다. 뜨시 뜨시.
우와, 한 번에 몇 마리가 죽는 거야? 엄청나다.
엄청 세지만 또 엄청 귀엽다구.
맞아, 엉덩이가 토실토실 귀여워.
다들 잘 봤지? <laughs>
그렇다면 이번엔 하프 사우루스 가자. 오, 전기! 얼마나 센지 잘 보라고. 한꺼번에 감전!
오, 한꺼번에 네 마리씩 죽이다니.
확실히 스피커 사우루스보단 센 듯.
뭐야, 내가 제일 약하잖아.
정답.
자, 그럼 한 마리씩 보석으로 딱딱하게 굳혀가지고 구덩이에 빠뜨리자고.
흑, 굳어버렸다.
자, 이제 들어가라. <laughs> 잘 들어가네.
그 다음 아코디언 맘모스 점점점 변한다.
완성.
왜 이렇게 작아짐?
마지막 녀석은 하프사우루스 루비로 변신. 오케이, 성공.
그럼 나부터 해보자고. 발차기! 뜨시! 들어가자. 그 다음은 스테고 마이크로폰 빵야! 어, 뭐야? 둥둥 떠다니네. 들어가라. 그 다음 친구는 드럼세라톱스 발사! 보내버리기!
이제 내가 해볼래. 하프사우루스 바로 밀어버리기. 아코디언 맘모스도 밀어. 빵야 빵야 빵야. 안 죽을 땐 밀어버려.
이번엔 레코드 사우루스, acodian saurus, 첼로 사우루스, 트리세라 드럼. 다들 들어가.
그럼 이번엔 스피커 사우루스만 소환. 한꺼번에 쭉 넣어보자구. 간다! 발차기! 뭐야? 뜨쉬! 받아라! 똥배 차버리기! 이번엔 그랩으로 배 마사지! 다들 잘 들어간다. 자, 그럼 나머지 녀석들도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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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 성공!
그럼 난 아코디언 맘모스 소환. 내가 얼마나 빨리 구덩이에 집어넣는지 잘 보라고. 총으로 바로 발사! 발사! 발사!
오, 엄청 빠른데. 그렇다면 난 하프 사우루스 소환. 그리고 색소폰 사우루스를 소환해서 출발! 간다! 뜨시 뜨시.
이건 또 뭐냐?
내가 직접 사우루스가 돼서 공격하는 거지.
오호, 아주 신박한데?
우와, 점점 쌓이네. 자, 그럼 도이 들어가고. 뭐야, 레고 도이 들어가. 스키비디 도이, 스프렁키 도이까지. 오, 목도리 공룡. 랩터도 밀어버려.
이번엔 뒤에서 엉덩이 차버리기. 잘가 얘들아. 다들 웬일로 뒤돌아서 있지? 발차기! 밀어버려. 엉덩이 차기. 그 다음 피아노 사우루스 여자친구 사정없이 밀어버려.
야나미부터 내가 총으로 바꿔서 빵야 빵야 몬스터로 변한 크리터들 다들 들어가. 우와, 엄청나다.
자, 그럼 여기서 끝내면 심심하니까 다시 한번 쭉 소환해서 재미나게 바꿔서 구덩이에 빠뜨리자구. 사우루스들 종류별로 모두 소환.
우와, 뭐야 이 녀석은.
신기한 녀석들 진짜 많다.
브론토 플루트, 색소폰 사우루스, 목도리 공룡.
그 다음 드럼 케라톱스, 다음 일렉트라덕틸, 그 다음 파피플레이타임 파이브.
뭐야 이건?
완전 개미 몬스터처럼 변했다.
아우 징그러워.
자, 그럼 계속 소환해볼까?
헐, 타락한 녀석도 등장했다.
어, 심해 몬스터 사우루스까지.
마지막으로 오늘 처음 등장한 친, 친구들까지. 자, 그럼 빠르게 해치워버리자고. 총으로 바꿔서 발사! 한 마리씩 모두 빠뜨려버려. 빵야! 아우 귀여워. 빵야! 멀리 날려버려. 빵야!
이 녀석 너무 귀엽잖아.
색깔이 알록달록 이쁘다. 자, 그 다음부터 내가 간다. 발사! 발사! 빵야! 그 다음은 목도리 공룡! One shot one kill! 피웅! 조준하시고 쏘세요! 빵야! 오, 빠르다. 뭐야?
마지막은 내가 쏘세요. 빵야. 입이 커서 걸리네. 살짝 스테고 마이크폰 빵야 빵야. 한 명씩 보내버리기.
우와, 도대체 몇 마리인 거야?
모두 다 해치웠고 이제 두 마리밖에 안 남았다고. 아코디언 맘모스, 하프 사우루스 들어가.
오, 뭐야? 엄청 빨리 걸어 내려가는데?
자, 그럼 이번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꿔서 다시 한번 집어넣자고.
아, 뭐야? 좋아, 그럼 콜라로 변신!
난 그럼 맥도날드로 변신.
난 그럼 틱톡으로 변신이다.
난 그럼 금으로 변신!
이번엔 루비로 변신.
그 다음은 무지개로 변신.
난 그럼 레고로 변신이다. 이번엔 방사능 물질로 변신! 자, 그럼 콜라부터 발차기! 뜨시! 안 되겠어, 총으로 빵야! 맥도날드 햄버거 사우루스도 들어가!
틱톡 사우루스 발사.
금덩이 사우루스도 바로 발사.
그 다음은 루비 사우루스!
이번엔 레고 사우루스인가? 빵야. 방사능 사우루스까지 모두 클리어.
자, 그럼 구덩이 안에 사우루스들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보자고.
우와, 도대체 몇 마리인 거야?
백 마리는 빠져있는 것 같은데.
우와, 진짜 많다.
아직도 떨어지고 있다고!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은 판다캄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